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찬송가 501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맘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살라미에 이르러 하나님의 말씀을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전할새 요한이 수행원으로 두었더라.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들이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굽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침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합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말을 묵상하게 되었는데 이런 말을 했습니다. 회복된 교회야말로 가장 훌륭한 전도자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귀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지요. 물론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길 수 있는 힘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끊임없이 마귀는 공격해옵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이라는 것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니지요. 차라리 하나님을 믿지 않고 세상 가운데 살아간다면 마귀는 공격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이미 그들은 마귀의 종이요 마귀가 좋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충만한 곳에는 반드시 마귀도 함께 춤을 춥니다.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지지 않으면 마귀의 약한 공격에도 아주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의 말씀하신 것처럼 회복된 교회야말로 가장 훌륭한 전도자가 될 수 있는 이유는 회복된 교회는 이미 마귀로부터 승리한 교회이기 때문이지요. 바라기는 신앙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서는 언제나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넘어진다 할지라도 넘어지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다시 일어나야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듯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어떠한 공격이 온다 할지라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합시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세 가지로 나눠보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기 위해서는 언제나 하나님 편에 서야 한다라는 것이죠. 본문 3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안디옥 교회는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인종과 출신 그리고 신분들이 다 달랐고 각자의 은사대로 함께 동역하였지요. 함께 금식할 때에는 성령님께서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선교사로 파송하라고 이야기까지 하십니다. 그러자 그들은 금식하며 기도하고는 사울과 바나바를 안수하고는 파송을 시키죠. 사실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교회를 부흥시킨 주역이기도 합니다. 교회 안에 정말 너무나 필요한 인물이었죠. 그러니 바울과 사울을 다른 곳으로 보낸다는 것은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하는 일에 바나바와 사울을 파송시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는 내 교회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로 필요하다면 어디든지 보내줘야 합니다. 교회는 내 교회 옆 교회가 아니라 모든 교회가 하나이기 때문이죠. 교회 안에 욕심을 내려놓고 정말 본질이 무엇인지를 안다면 사울과 바나바처럼 다른 곳으로 파송하는 일에 물론 부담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보낼 수 있는 이유는요, 진짜 본질이 무엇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세상의 것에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편에 서서 생각하며 그 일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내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구별하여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들을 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라는 거죠. 본문 7절에 보니까 그가 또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성령님의 보내심으로 인해 바울과 바나바와 사울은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에 배를 타고 구브로를 걸쳐 살라미에 이르러 유대인 회당에 이르러 복음을 전합니다. 그들 곁에는 마가 요한이 그들의 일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섬을 가로질러 바보에 이르렀을 때 유대인 마술사이며 거짓 예언자인 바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은 그 섬의 총독 서기오 바울의 친구이기도 하죠. 그는 거짓 예언으로 총독 서기오 바울과 지역 사람들을 속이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할 때 분별의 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거짓의 영을 분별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좋은 말만 듣게 되면 판단력이 흐려질 뿐 아니라 너무나도 쉽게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총독 서기오 바울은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습니다. 총독의 마음에는 진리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다만 아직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잘못된 것인지 판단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삶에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진다라는 거죠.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나오냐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냐 들리지 않느냐를 알 수 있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만 사모하는 마음이 아니라 종교인처럼 하나의 행사로 참여하게 된다면 듣기는 하지만 삶으로 나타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언제나 사모하는 마음과 들을 귀가 있어야 합니다. 한 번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완전히 뒤집어 놓기도 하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사로잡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지혜롭게 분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사람은요, 선포할 수 있는 능력도 주어진다라는 거죠. 본문 10절에서 11절에 보니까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둘을 구하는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 마술사는 사울과 바나바를 대적하여서 총독이 믿지 못하게 방해를 합니다. 그러나 그때 사울은 성령에 충만하여 마술사를 향하여서 선포를 하게 되죠. 사울의 선포는 능력이 나타나고 그 즉시로 마술사는 맹인이 되어 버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곳에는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에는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하여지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악한 영으로부터 선포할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무리 강한 거짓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진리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 누구에게나 다 주어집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에게만 능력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사람은요, 어떠한 마귀가 공격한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마귀의 약점이 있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면 더 이상 마귀로부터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절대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 모습을 본 총독은 주님에 대한 가르침에 크게 놀라고 믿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지금도 이 자리 가운데 여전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충만하여 날마다 나에게 다가오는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마귀의 유혹으로부터 담대하게 선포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깐 광고의 말씀드리면 황윤주 집사님께서 어제 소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장례식장은 일산병원이며 교회에서는 오전 10시 20분에 출발을 합니다.
고 황윤주 집사님의 유가족을 위해서 모든 장례 절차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잘 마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하여 어떠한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말씀으로 이겨낼 수 있는 담대함을 달라고, 두 번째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사모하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악한 것들을 선포할 수 있는 담대함 가운데 주님 붙잡아 달라고, 그리고 세 번째로 북한 땅과 세계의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신 후에 개인 기도로 이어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